경기 둔화는 자기가 아니라 자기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해고당했을 때가 경기 둔화다. 경기 침체라는 거는 자기가 해고당했을 때 경기 침체다.
음. 아.
이십삼 년 경제가 이십이 년보다 더 어려울 거라고 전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 경제 상황을 좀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경제는 뭐 이천이십 년보다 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수치로 나타내는 건데요. 뭐 이천이십 년 우리 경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한 거로 추정이 되는데, 올해는 뭐 정부 목표치 일 점 육이고요. 예, 저는 뭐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지디피를 구성하는 소비 별로 안 좋고 투자 감소세 지속되고 있고, 예, 특히 수출이 작년 시월부터 예, 감소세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일 퍼센트 안팎 그 정도만 성장하더라도 올해 뭐 잘한 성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음. 교수님 말씀하신 거랑 저도 좀 부연 설명드리면, 내년 경제 성장률이 어쨌든 기재부가 전망한 게 일 점 육 퍼센트니까 그걸 이제 맞다라고 일단 가정하고 말씀드려봐도 이 일 점 육 퍼센트 성장률이 의미하는 게 뭐냐.
예.
근데 우리나라 역대 경제 위기가 네 번 있었는데 천구백팔십 년 오일쇼크 충격으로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역성장했죠. 그리고 두 번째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역성장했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있었고, 그리고 네 번째 팬데믹 경제 위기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이 네 번을 소위 우리가 겪었던 경제 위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네 번을 제외하면 이십삼 년 성장률이 가장 낮죠.
네.
근데 정부가 전망한 일 점 육 퍼센트도 가장 낮은 거고, 김영익 교수님이 전망하신 일 점 이 퍼센트는 더 낮은 거죠. 어쨌든 이 네 번을 제외하면 가장 낮아요. 근데 경기 침체를 정의할 때 그 정의가 다 모호하거든요. 저마다 기준이 달라요. 근데 저는 전망의 기준을 잠재 성장률로 어, 기준하는데, 그 잠재 성장률을 못 미친다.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로 저는 판단하는데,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일 점 구, 이 점 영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훨씬 밑도는 경제, 그러니까 경기 침체 국면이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아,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경제 위기로까지 판단할 수 있는데 경제 위기까지는 전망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서 앞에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구성 항목도 중요한데, 정부가 전망하기로 수출 마이너스 증가율이고요. 그리고 설비 투자, 건설 투자, 기업의 투자예요. 둘 다 마이너스입니다. 유일하게 플러스인 게 소비 부분인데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소비가 나름 뒷받침된다고 전망했는데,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이 소비마저 뒷받침되지 않으면 일 점 육 퍼센트도 어렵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예, 소비. 예. 예.
그렇게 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또 오랜 시간 동안 이 대한민국 경제를 추적 관찰해 오셨는데, 그 경기 침체라고 하면은 이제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러면은 이제 숫자적으로 알긴 알지만 일반인 분들이 좀 체감하는 그런 좀 실질적인 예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음.
경기 침체 부분에서 제가 먼저 말씀을 먼저 드리면, 일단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체감하는 그 모든 숫자들이 안 좋다 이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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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위 통장이라고도 표현하고 월급 빼곤 다 오른다. 이게 그 체감하는 경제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예, 기본적으로 물가는 이십이 년에 고점을 찍었지만 상승률의 고점인 거지 물가의 고점은 아니죠. 이십삼 년에 물가는 더 올라갈 거죠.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 전망치가 대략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니까 이십이 년의 그 가격보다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전반적으로 올라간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물가는 여전히 더 올라요. 물가 상승률의 정점인 것뿐입니다. 그런 면에서 결국 소득이 그대로 유지된다 하더라도, 명목 소득이 유지된다 하더라도 실질 소득은 줄어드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물가는 오르는데 실질 소득은 줄어들고 명목 소득도 줄어들죠. 왜냐하면 기업들이 수출 침체되고 또 투자 침체되면 그것이 경기에 영향을 주고 기업들은 소극적으로 사업을 하게 돼요. 그럼 당연히 실적이 둔화되죠. 이런 것들이 개인 소득이나 혹은 고용 침체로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그런 영향. 결과적으로는 소득 줄고 실질 소득은 더 줄고 이자 부담은 더 커지고 반대로 물가는 계속 오르고, 그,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체감하시는 그런 경기 침체의 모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국의 디 이코노미스트라는 경제주간지가 있는데요. 거기서 얼마 전에 경기 둔화는 자기가 아니라 자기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해고당했을 때가 경기 둔화다. 경기 침체라는 거는 자기가 해고당했을 때 경기 침체다.
음. 아.
예, 그 다음에 뭐 대공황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아, 예. 예.
예, 그럴 때는 저나 우리 저 김 교수님처럼 경제를 예측하는 사람들이 해고당했을 때가 대공황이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뭐 이런 비유를 해놨을 텐데요.
아, 예.
<laughs> 예, 그런데 예, 대공황까지는 뭐 안 올 것 같고요.
대공황까지는 안 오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예, 그런데 그 경기 침체라는 것은 경기가 이렇게 나빠지면은 기업체들이 각종 비용을 절약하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디 어디 쓰는 걸 줄여라. 그 다음에 카드 사용, 법인카드 사용을 줄여라.
맞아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예.
뭐 그리고 거기다 조금 더 나가면 이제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가계 입장에서는 예, 기업도 월급도 별로 안 주고, 그다음에 실질 소득 줄어드니까 실제적으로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뭐 이런 때가 아마 경기 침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이 경기 침체 국면 너무 정확하게 말씀 주셨는데, 제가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기업을 만나면서 이 뭐 경영전략회의에 참석하고 그러면 기업들의 고민이 우리 A 사업 해볼까? B 사업 해볼까?
예.
신사업. 근데 이십이 년에 만난 기업들의 같은 기업을 만나도 그 고민, 삼성전자 포함입니다.
아,
고민이 뭐냐면 우리가 A 사업, B 사업 하고 있는데 뭐부터 접을까요? 예요.
그만큼 구조조정, 이게 구조조정이죠. 그런 과정에서 사-, 사실 그 사업 자체가 하나가 제외되면 그러면 그 사업을 위해 납품하던 중소 중견기업의 공급업체들은 그냥 매출 자체가 날아가죠. 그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칠 텐데 그것이 우리의 명목소득 자체를 떨어뜨린다는 거죠. 실질소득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세 명이 앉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두 명은, 세 명이 다 소득이 있는데 두 명 중에 한 명이 소득이 영이 돼요. 실직을 당해요. 그러면 세 명의 평균 소득은 줄죠. 명목소득이 주는 거예요. 명목소득이 줄면 실질소득은 더 주니까 이건 정말 경기 침체 국면이다. 그러니까 기업의 낙수 효과마저 사라지는 그런 국면이지 않을까. 그래서 고용 침체가 원래 후행적이기 때문에 이십삼 년 한 저는 이 분기 정도의 고용 침체의 모습을 고용 지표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예, 우리나라 실업률 뭐 이 퍼센트대로 굉장히 낮은 건데요.
고용, 네. 네, 네.
뭐 실업률이 내년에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우리나라 실업률이 뭐 과거처럼 그렇게 높은 수준 유지할 가능성 낮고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저 일할 사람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특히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를 일할 수 있는 인구라고 그러는데요.
네.
그 인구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일본이 그렇게 오랫동안 장기 불황에 빠져서도 그 일할 사람이 줄어들면서 실업률은 그 이 퍼센트대 굉장히 낮은 수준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경기가 침체된다고 우리가 뭐 실업률이 뭐 칠, 팔 퍼센트로 올라갈 가능성은 낮은데, 예, 그래도 한 이 퍼센트대에서 삼, 사 퍼센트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 보입니다.
네. 네. 고용이라는 면에서 이제 정부의 전망조차도 이십이 년에 취업자 증감폭이 팔십만 명이 넘었어요.
예. 예.
근데 이십삼 년 취업자 증감폭이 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에요. 증가한 폭이. 그만큼 이십삼 년엔 고용 침체도 본격화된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십만 명을 언더로 찍는 것이 흔한 일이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이십삼 년에 나타나니까 어쩌면 정말 여러분들도 그런 경기 침체를 체감하는 그런 국면이 시작되지 않을까, 뭐 저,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작년에 뭐 고용이 한 팔십만 명 늘어났는데 그거는 예, 주로 저 어르신들 육십 대 이상 이분들이 정부에서 뭐 가벼운 일을 주시, 주고, 예, 그래서 그분들 고용이 늘어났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올해 고용이 십만 명 늘어난다는 것은 사실 그분들을 일자리는 올해도 늘어날 겁니다. 경기가 어려우니까 정부가 쓸 텐데요.
네. 네.
상대적으로 일해야 되는 삼, 사십 대 일자리는 많이 줄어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예,
실질적 고용은 더 준다는 거죠. 예.
실물 경제가 이제 어려운데 그 실물 경제와 자산 시장을 좀 구분해서 또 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실물 경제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 주식시장은 이런 걸 선반영해서 먼저 내려왔다, 뭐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증시가 여전히 안 좋을 것이고 저축을 더 많이 해야 된다 의견도 많은데 이십삼 년 증시 흐름은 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그, 제가 먼저 할까요?
예.
아, 예. 증시 흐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저점은 통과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십삼 년 일 분기 주가가 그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다만 이십이 년 사 분기 시월 정도가 저점 형성 구간이다. 근데 이십삼 년에도 안 좋습니다. 근데 마치 박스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국면을 연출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판단할 때 돈의 이동을 보면 될 텐데, 마치 뭐 이천이십 년에 금리를 인하하면서 주식시장에 돈이 대거 이동했듯이 이십이 년에는 금리를 인상하면서 은행으로 돈이 대거 이동했었던 거죠. 이런 흐름처럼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이 계속 이탈하는 흐름이고, 그러나 그 이탈이 언제까지냐? 기준금리의 고점으로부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이죠. 그러면 이십삼 년 일, 이 분기 정도의 기준금리가 다 다른다라고 이렇게 저-, 대부분이 전제를 하고 계시잖아요. 저도 그 전제를 하고 있고요. 투자자들도 그렇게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아, 그럼 기준금리가 이십삼 년 일, 이 분기 그 사이 삼, 사월 그, 지-, 그 지점에 고점을 형성하겠구나 라고 판단하면서 대략 오 개월, 육 개월 전에 먼저 움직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식시장에 돈이 다시 유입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나 주식시장은 저점 찍고 반등하고 반등한다 하더라도 그 회복세가 매우 뚜렷하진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십삼 년에는 말 그대로 경기 침체 국면이니까 특히 우리가 어떤 기업에 어, 이 기업 잘할 거야 하면서 기대에 투자를 하죠. 근데 분기 발표를 합니다. 할 때마다 내가 예상했던 만큼의 실적이 아닌 거예요. 지금 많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테크 기업 포함해서 국내 뭐 건설사나 제조사나 서비스 기업 다 할 것 없이 설비 투자 규모를 줄여요. 줄인다는 얘기는 향후 매출액이 기존보다 줄어들 것이라는 거죠. 증가율이 둔화되거나 매출액 자체가 줄어든다는 걸 뜻하죠. 그러면 이것이 결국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의 감소로 나타나요. 그러면 결국 나름 주식시장 괜찮을 거야 하면서 기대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마저도 실적 발표되거나 실적 발표되기 전에 경고나 이런 기사를 보면서 어, 실적도 어둡네 하면서 또 실망하고 이런 모습들이 많이 반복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적 자체가 경기 침체라는 얘기는 결국 실적에 대한 기대 자체가 꺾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저점은 통과하지만 주가가 매우 뚜렷한 드라마틱한 반등, 이것을 기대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인데요.
뭐 작년에는 우리 경제가 이 점 오 퍼센트 뭐 괜찮은 성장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주가는 특히 코스닥 중심으로 러시아 주가 다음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예, 코스피도 세계 평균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어요. 예, 작년엔 주가는 많이 떨어졌는데 실물 경제는 뭐 그래도 상대적으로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올 한 해는 아마 투자자들이 경제는 이렇게 나쁜데 왜 주가가 안 떨어지지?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예, 그만큼 우리 주가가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예, 저는 거시적 측면에서 우리 저 코스피를 우리 명목 지디피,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금액, 엠투를 고려한 총유동성 이런 거 가지고 평가하는데요. 예, 사실 저 이천이십일 년은 지나치게 가대평가됐어요. 예, 삼천삼백 같은 코스피가 그러나 이천백오십 대까지 한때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경제 변수에서 지나치게 미리서 저평가 영역에 들어서 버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실물 경제 기업 수익은 안 좋은데 주가는 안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하시는 것처럼 실물 경제가 침체니까 여기서 추세적으로 뭐 삼천 넘고, 예, 그런 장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에서 박스권 이런 걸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거 박스권 장세에서는 지수보다는 굉장히 그 종목 간 차별화가 심화될 것이기 때문에 아마 올 한 해는 누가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 거기에 따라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아니, 근데 교수님 어떻게 저랑 똑같은 생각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까?
예.
우리 웅달님하고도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만 이십삼 년은 진짜 종목에 따라 다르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경기 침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내년 수출 증가율 자체가 마이너스예요. 그 이유는 사실 시월, 십일월부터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떨어졌는데 수출이 둔화되다가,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에서 반도체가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 근데 반도체 외에도 자동차, 자동차 부품, 석유화학, 뭐 스마트폰, 가전제품, 컴퓨터, 이게 우리나라 주력 수출 품목들이거든요. 십오 대 주력 수출 품목. 이게 다 내구재 성격이잖아요. 경기 침체 국면에서는 유독 내구재 수요가 줄어요. 왜냐하면 기업들의 생산설비 투자가 위축되죠. 생산설비 투자 위축이라는 얘기는 앞에 말씀드렸던 선박 수출이 준다, 반도체 수요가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계도 마찬가지. 경기가 안 좋을 때 막 식료품 소비를 줄이진 않거든요. 다만 내구재 소비를 줄이죠. 자동차 다음에 바꾸자, 가전제품 다음에 바꾸자, 이런 것들이 맞물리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수출 구조 자체가 유독 경기 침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영역인 거예요. 근데 이런 것처럼 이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이런 섹터, 내구재를 생산하거나 산업재라고 하죠. 이런 산업재를 생산하는 이런 섹터의 경우에는 좀 경기 침체에 직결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실적도 어두울 뿐만 아니라 이게 뚜렷하게 반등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필수재적 소비재, 예, 그런 영역의 경우에는 오히려, 어, 좀 기회적인 요소도 있겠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 국면에도 굳이 이런 소비 지출을 줄일 필요가 있느냐 하는 영역들, 그런 영역들은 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는 그 현재 경제를 나타내는 지표는 정말 기대보다도 더 낮게 발표될 수 있습니다. 경제 성장도 그렇고 기업 수익 증가도 그러는데요. 네, 그런데 올 한 해는 저는 미래를 나타내는 경제 지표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게 대표적으로 선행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오이시디에서 우리 선행지수 발표하고 통계청에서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는 걸 발표하는데요.
네. 네.
예, 그게 뭐 오이시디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정점, 그 다음에 우리 통계청 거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정점을 치고 계속 떨어졌거든요. 뭐 그 뒤로 주가도 같이 떨어졌죠. 예, 그런데 이런 지표들이 뭐 제가 예상하면 올 상반기 어느 시점에서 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경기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들은 계속 안 좋을 텐데 미래를 나타내는 경제 지표들은 어느 정도 방향을 전환할 수가 있거든요. 네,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주가라는 게 선행하기 때문에 현재의 경기보다는 미래의 경기를 나타내는 지표들, 올해는 이런 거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심지어 그 삼성전자 주가마저도 우리가 선행지수 순환변동치하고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뭐 구만 원 넘고 십만 전자 이야기 나올 때 그때 선행지수 꺾였거든요. 예, 그래서 뭐 경기가 꺾으면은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가 생산하는 게 경기 관련주도, 예, 그래서 같이 나빠질 수밖에 없는데, 예, 그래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 선행지수가 방향 전환하면은 이런 것들도 많이는 못 오르지만은 어느 정도 방향 전환 시점이 예, 점차 가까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근데 오히려 삼성전자 주가가 경기 선행지수 역할을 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그 경기 선행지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게 우리나라 그 삼성전자가 영위하는 그 사업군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거의, 어, 밀접하게 연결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교수님 말씀 중에 거의 비슷한데 차이가 있는지만 좀 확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어쨌든 왜냐하면 이십삼 년 일 분기가 저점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뭐 교수님 의견 잘 이제 쫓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차이가 지금 보니까 이십이 년 시월이 오히려 저점이고 그거보다는 이십삼 년 일 분기는 높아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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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박스권에 갇힌다라는 쪽이었는데, 교수님은 이십이 년 시월보다 더 낮아진다라는 뜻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보는 거는 그